내년 사 일오 총선을 오 개월 앞두고 소각장 밀집지역인 청원 지역에서만 내리 사선을 지낸 더불어민주당 변재일 의원이 기성정치인으로서 원죄론에 시달리자 같은 당의 한범덕 청주시장이 구원투수로 나섰습니다. 한범덕 청주시장은 육 일 오전 시청 브리핑룸에서 기자회견을 자청해 주민 건강권과 환경권보다 중요한 것이 없다며 청원구 오창 후기리 소각장 불허 방침을 밝혔습니다.
최근 주식회사 이에스지 청원이라는 민간업체에서 오창 후기리에 소각장과 건조시설을 설치하고자 금강유역환경청에 환경영향평가서를 제출하여 조만간 통과 여부가 결정될 예정입니다. 소각장 반대를 위해 많은 시민이 생업을 뒤로하고 수차례 반대 집회를 하는 안타까운 모습을 지켜보면서 시민들께 더 이상의 걱정을 끼쳐드리는 것은 도리가 아닌 것으로 생각하여 저희 입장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우리 청주 시민의 건강권과 환경권에 우선하는 것은 그 무엇도 있을 수 없으므로 이미 여러 차례 밝혀왔듯이 소각장 신증설을 불허한다는 방침에는 조금도 변함이 없고 현재 진행되고 있는 오창 후기리 소각장도 용량 축소와 관계없이 에, 불허한다는 방침에는 예외가 될 수 없, 될 수가 없습니다. 앞으로 진행되는 모든 소각장 신증설에 대해 우리 시가 할 수 있는 모든 행정력을 동원하여 강력하게 에, 대응할 계획임을 시민 여러분께 분명하게 밝혀드립니다.
이에스지 청원이 폐기물 소각장과 건조장 건설을 추진 중인 오창읍 후기리 소각시설은 처리 용량을 줄인 환경보완서가 금강유역 환경청에 접수돼 심사 중에 있습니다. 한 시장이 이천십오 년 삼월 시와 업무협약 체결로 추진 중인 소각시설을 불허할 경우 법적 분쟁에 시달릴 수 있음을 알고도 앞으로 소각장 신증설은 없다며 강력 대응 방침을 밝힌 데는 내년 총선을 앞두고 청원구 지역 민심이 심상치 않기 때문이란 분석입니다. 실제 지난달 이십팔 일 오전 이에스지 청원이 예고했던 주민설명회가 지역 주민들의 강력한 반발로 무산된 바 있습니다. 당시 자신을 오창과학단지 내 롯데캐슬 아파트 노인회장으로 소개한 한 주민은 사선 중진의 지역구 국회의원이 그동안 한 일이 뭐 있냐며 기성정치권에 대한 책임론을 제기한 바 있습니다.
남은 여생을 참 즐거운 곳에서 행복하게 살 수 있겠다 하는 마음으로 이 속에서 이사를 와보니까 이게 뜻하지 않았던 뭐 소각장 문제가 대두돼서 참 시끄럽고도 하고 뭐 하는데, 제가 요즘 그 여기 마이크를 왜 잡았냐면은 요즘에 행정관청을 그 노인의 그 개설 문제 때문에 들락거리면서 보니까 요즘 공무원들이나 선출직들이 얼마나 나태하고 참 구-, 주민들을 무시하면서 사는가 하는 것을 너무 뼈저리게 느꼈습니다. 여러분들 아다시피 여기 뭐 세, 저 테레비 같은 데서는 사선 의원 고향이다, 내년에는 오선에 도전한다 뭐 하는 사람이, 그럼 사선 동안이면 십육 년인데 십육 년 동안 소각장 문제가 뭐 오십 년 전에 얘기 나온 것이 아닐 텐데 그 최고 권위기관에서 십육 년 동안이나 몸담고 있었던 사람은 뭐 했다는 겁니까? 또 시장이라는 사람들, 어느 당을 떠나서 시장이라는 사람들 여태까지 뭐 했답니까? 아까 뭐 김수민 의원님 와서 초선 의원이니까 그렇게 참 말씀을 참 과감하게 하시고 그랬겠지만 시의원님도 말 초선은 좀 그래도 하는 것 같은데, 그리고 이런 거 하면은 하나도 코빼기도 안 디밀잖아. 이러고서 이 오늘 이거는 거 끝나고서 내년 되면 총선 나온다고 소각장 문제 자기들이 책임지다. 개뿔을 책임져. 여태까지 못하는 거 책임을 그때서 언제 진다는 얘기요. 이런 거 오늘 모이신 여러분들이 심사숙고하셔갖고 참 모일 때 철저히 응? 똘똘 뭉쳐갖고 모여갖고 더 많은 인원들이 모여갖고 정말 그 사람들한테 뭔가 우리의, 우리의 그 의지를 보여주고 단합된 모습을 보여줄 때 이 사람들도 아 이제 안 되겠다, 뭔가 새롭게 일을 시작하든지 어? 해갖고 우리가 공무원들이고 선출직들이 앞장서서 주민들의 그 의사가 뭔가를 깨닫고 추진해 나갈 수 있는 힘을 적극적으로 모아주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상황이 이렇게 심각하게 돌아가자 한 시장도 건강권을 보장하라는 지역 민심을 무시할 수 없었다는 것입니다. 여기에 지난해 육 일삼 지방선거에서 이시종 충북지사와 함께 막대한 공천권을 휘둘렀던 변 의원의 딱한 사정을 두고만 볼 수 없었을 것이란 시각입니다. 충북메이커스TV 경철수입니다.